자, 오늘은 차수와 일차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차수라고 하는 거는 문자를 몇 번 곱했는지를 나타내는 거라서 문자에 있는 지수를 보면 됩니다. 만약에 x의 4제곱이다 라고 하면은 x라는 문자를 4번 곱했기 때문에 4차다. 2x 세제곱은 x라는 문자를 3번 곱했기 때문에 3차다. 참고로 앞에 붙어있는 수는 전혀 차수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마이너스 6y 5제곱은 y라는 문자가 5번 곱해졌기 때문에 5차라고 합니다. 마이너스 3 같은 경우에는 문자가 한 번도 곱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0차라고 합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제일 많이 헷갈려 하는 것 중에 하나가 xy입니다. X 한 번, y 한 번 총 문자가 2번 곱해졌기 때문에 요걸 2차라고 하고요. 나중에 고등학생이 되면은 x에 대해서 몇 차인지 아니면 y에 대해서 몇 차인지 요렇게 문자를 하나 콕 집어서 그 문자에 대해서 몇 차인지를 물어봅니다. 그러면 x에 대해서 물어봤으면 x만 따져보면 된다. 그러면 1차입니다. y에 대해서 물었으면 y만 따져보면 됩니다. 그래서 1차입니다. 하지만 여기까지는 나중에 고등학생이 되면 배울 거고 우리는 간단하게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까지만 알면은 충분하다. 그러면 여기 있는 항을 쌤이 다 더해 볼게요. x 4제곱 플러스 2x 세제곱 마이너스 6y 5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3 하면은 요 식은 과연 몇 차가 될까요? 이 중에 가장 높은 차수가 기준입니다. 가장 높은 차수가 여기서 5차기 때문에 요 식은 5차식이 되는 겁니다. 어때요? 쉽죠? 그리고 또 친구들이 많이 헷갈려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문자가 분모에 있는 경우입니다. 문자가 분모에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다시피 항이라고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항식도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몇 차다, 몇 차다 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다항식에서만이거든요. 그래서 x분의 1처럼 분모에 문자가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몇 차식이다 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배우게 될 1차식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생긴 거, 얘는 1차고 얘는 0차죠. 그래서 1차식이 됩니다. 요렇게 생긴 거, 얘는 1차고 0차죠. 그래서 1차식이 됩니다. 그리고 요렇게 생긴 거, 얘는 1차고 0차죠. 그래서 1차식이 됩니다. 그리고 요렇게 생긴 것들, 요런 것들을 앞으로 배울 겁니다.